Ride Updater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곳은 자동차 세계의 최신 정보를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전해드리는 신뢰받는 채널로 기술과 혁신이 도로 위에서 만나는 그 순간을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오늘은 많은 전기차 마니아들과 자동차 애호가들 사이에서 큰 관심을 받고 있는 2025년형 기아 EV6의 페이스리프트 모델을 심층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기아가 전기 모빌리티 혁신을 선도하기 위해 나아가는 가운데 EV6는 브랜드의 대표 전기차로 자리 잡고 있으며, 이번 2025년형 모델은 다양한 부분에서 업그레이드를 거쳐 더욱 매력적인 차량으로 탄생했습니다. 디자인 refresh부터 첨단 기술, 주행거리 향상, 그리고 진보된 안전 시스템까지 2025년형 기아 EV6는 차세대 전기차가 나아갈 방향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EV6는 2021년 E-EMP 플랫폼을 기반으로 기아 최초의 전용 전기차로 등장했고, 그 대담한 디자인과 우수한 성능, 효율적인 주행 능력으로 많은 찬사를 받았습니다. 2025년이 되면서 기아는 EV6를 한 단계 더 발전시켰으며, 새롭게 다듬어진 전면부 디자인, 개선된 LED 조명, 더 날카로워진 라인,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된 실루엣 등 외관에서부터 진화가 느껴집니다. 새 전면 범퍼와 슬림한 주간 주행 등, 그리고 새로운 그릴 디자인은 EV6의 미래지향적이고 세련된 인상을 부여하며 기아의 새로운 디자인 언어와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후면부 역시 더욱 세련된 테일램프와 새로운 라이트 signature를 통해 주야간 모두 눈에 띄는 존재감을 발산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2025년형 기아 EV6는 더욱 고급스럽고 기술 중심적인 분위기로 바뀌었습니다. 대시보드는 이제 커다란 panoramic 커브드 디스플레이를 갖추고 있으며, 이는 디지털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화면이 하나로 통합된 형태로 기아의 최신 ccNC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으로 구동됩니다. 이 시스템은 더욱 빠른 반응 속도와 직관적인 메뉴 구성, 그리고 무선 애플 카플레이 및 안드로이드 오토 기능 등 오랫동안 기다려온 스마트폰 통합 기능을 지원합니다. 인테리어 소재는 한층 고급화되었고, 부드러운 터치감의 마감재, 친환경 소재의 시트 옵션, 그리고 분위기를 살려주는 ambient 조명이 전반적인 승차 경험을 향상시킵니다. 넉넉한 legroom, 편안한 시트, 실용적인 적재 공간 등은 EV6를 가족용 차량이나 출퇴근용 차량으로도 손색없게 만듭니다. 동력 성능 면에서는 2025년형 EV6는 E-EMP 플랫폼을 기반으로 다양한 powertrain 옵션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아직 공식적인 모든 제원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초기 보고서에 따르면 후륜 구동과 사륜 구동 모델이 제공되며 배터리는 기존의 58kWh부터 새롭게 도입되는 84kWh long range 버전까지 구성될 예정입니다. 이 중 long range 배터리는 WLTP 기준 약 550km, 즉 약 342마일의 주행이 가능할 것으로 기대되며 이는 동급 경쟁 차량들보다 우위에 있는 수치입니다. 충전 속도 또한 여전히 업계 최고 수준인 800V 초고속 충전 시스템을 유지하며 DC 급속 충전기로 10%에서 80%까지 충전하는데 약 20분밖에 걸리지 않아 장거리 여행도 부담 없이 가능합니다. 성능 측면에서 고성능 모델인 EV6 GT는 dual 모터를 기반으로 576마력 이상의 출력을 발휘하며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단 3.5초 이내에 도달해 고성능 SUV 못지않은 퍼포먼스를 자랑합니다. 일반 모델들 역시 경쾌한 가속감, 부드러운 승차감, 민첩한 핸들링을 통해 전기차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안전 기술 또한 강화되었습니다. 기아는 최신 ADAS 기술이 집약된 드라이브 와이즈 시스템을 탑재했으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정차 및 재출발이 가능한 smart cruise control, 사각지대 모니터링, 그리고 향상된 고속도로 주행 보조, HDA 시스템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머신러닝을 기반으로 주변 교통 상황을 더욱 정밀하게 분석하고 예측하여 특히 고속도로에서의 장거리 주행 시 더 안전하고 편안한 운전을 지원합니다. 가격에 대해서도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아직 공식 발표는 없지만 업계 전문가들은 2025년형 기아 EV6의 미국 시장 기준 기본 모델 가격을 약 46,000달러부터 시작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으며 중간 트림인 윈드 및 GT라인은 5만에서 5만 6천 달러 사이, 고성능 GT 모델은 옵션에 따라 최대 6만 2천 달러 이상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가격대는 테슬라 모델 Y, 포드 머스탱 마하이, 현대 아이오닉 5, 닛산 아리아 등 주요 경쟁 모델들과 비교했을 때 매우 경쟁력 있는 수준이며 성능, 디자인, 기술력을 고려했을 때 우수한 가성비를 자랑합니다. 또한 EV 보조금이 제공되는 지역에서는 리스 혜택이나 다양한 인센티브를 통해 보다 합리적인 조건으로 구매가 가능할 전망입니다. 전반적으로 2025년형 기아 EV6 페이스리프트는 전기차 시장에서의 game changer로 평가받고 있으며 기존 모델의 강점을 기반으로 고객 피드백을 반영해 실질적인 개선이 이루어졌습니다.
스타일리시한 도시형 전기차를 찾는 분이든 가족용 차량이 필요하신 분이든 혹은 강력한 퍼포먼스를 지닌 SUV를 원하시는 분이든 EV6는 모든 조건을 만족시킬 수 있는 완성도 높은 차량입니다. 새롭게 달라진 외관, 향상된 주행거리, 빠른 충전 성능, 그리고 최첨단 기술까지 갖춘 2025 기아 EV6는 단순한 진화가 아닌 미래형 자동차로의 도약을 보여줍니다. 공식 출시는 2025년 하반기로 예상되며 그 전까지 Ride Updater에서는 EV6에 대한 최신 소식과 심층 리뷰, 전문가 insight를 계속해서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통해 앞으로도 다양한 차량 소식을 빠르게 받아보세요. 전기차, 하이브리드, 내연 기관차까지 모든 차종을 아우르며 여러분의 자동차 여정을 함께하는 Ride Updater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